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3장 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3장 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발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자기보다 10살이나 어린 아내 사라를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내는 늙은 아브라함의 슬픔을 함께 묵상했었습니다. 슬픔을 추스린 아브라함이 이제 아내를 장사 지낼 준비를 해야 했는데 이 아내를 어디에 장사 지내느냐는 문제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남의 땅에 와서 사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토박이 주민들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워낙 아브라함이 주변에 존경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땅의 토박이 헷 족속들은 아마 어르신께서는 아무 땅이나 좋은 땅 골라서 장사 지내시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들의 호의를 그냥 덥석 받지 않죠. 7절을 보니까 일어나서 그 땅의 주민의 헷 족속을 향해서 몸을 굽혔다고 했어요. 지금 아브라함이 100살이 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최고 연장자일 텐데도 그 땅의 주민 지도자들에게 겸손히 몸을 굽혀 절을 했습니다. 우리가 나그네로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 영향을 끼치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실력은 탁월하게, 그러나 태도는 겸손하게. 그러면 존경을 받죠. 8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제서야 자기가 원하던 땅이 정확히 어디인지를 말합니다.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소유하고 있는 막벨라 굴 일대를 달라고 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이곳을 염두에 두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처음부터 그곳을 찍어 말하지 않고 먼저 그들에게 겸손히 아내의 장사 지낼 땅을 줄 수 있는지 물어보는 아브라함의 지혜가 놀랍죠. 우리가 무엇을 말하느냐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어떻게 말하느냐이죠. 많은 크리스천들이 진리를 행하면서도 지혜롭지 못한 방법을 조급하게 하는 바람에 일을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론으로 가기 전에 겸손과 지혜로 상대의 마음을 열어야죠. 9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이 아내 사라의 무덤을 사기 위해서 충분한 대가를 치르기를 원한다고 했어요. 공짜를 바라지 않는다는 것이죠. 빈말이 아니고 진짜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 살면서 이것도 굉장히 기억해야 될 진리인데요. 자꾸 공짜를 바라면 안 되고 성실하게 땀을 흘리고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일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말이 끝나자 그 자리에 앉아있던 땅 주인 에브론이 아브라함이 말한 막벨라 굴뿐 아니라 그 굴이 속한 그 지역의 밭까지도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물론 에브론의 속셈은 딴 데 있었죠. 그는 자신의 귀한 부동산을 아브라함 같은 부자한테 그냥 공짜로 넘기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에브론의 대답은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사실을 암시해 주었죠. 에브론은 그곳을 팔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 막벨라 굴뿐 아니라 그 지역의 땅까지도 팔기를 원했습니다. 에브론이 딱 직감적으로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귀중하게 장사 지내고 싶다는 것을 알았고 시간이 촉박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그냥 주겠다고 해도 아브라함 성격상 값을 치를 것을 알았어요. 그 예상대로 아브라함이 즉시 가격을 말하라고 하니까 에브론이 기다렸다는 듯이 땅값을 은 400세겔로 불렀습니다.
그러면서도 참 말을 교묘하게 하죠. 15절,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진짜 뭐 문제가 안 될 거면은 은 400세겔 얘기도 하지 말아야죠. 아, 괜찮아. 그렇지만 굳이 말한다면 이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우리 같은 비즈니스맨들끼리 그냥 돈 몇 푼 가지고 협상한다는 것 자체가 우스운 일 아니냐라는 좀 굉장히 속내가 엿보이는 언급이죠. 노련한 사업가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속마음을 몰랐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그 당시 부동산 시세로 볼 때 이 은 400시셀이 굉장히 터무니없이 비싼 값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군소리 없이 에브론이 제시한 가격을 그대로 다 지불하고 땅을 구입합니다. 사람이 철저하게 숫자를 따져야 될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위해서 이렇게 좀 초연해져야 될 때가 있는 법이죠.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사래의 장래를 위해서 최고의 값을 지불했습니다. 땅값을 전혀 흥정하지 않음으로써 아브라함은 자신이 이 땅에 물질을 위해 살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불신자들에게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죠. 앞에서 얘기한 있지만 왜 아브라함이 굳이 이 이역만리 타국 이 가나안 땅 이때까지 한 평도 자기 땅을 소유하고 있지 않던 유목민 족장이 이제 와서 가나안 땅에 땅을 사려고 했는지, 아내의 장례를 시작으로 땅을 사려고 했는지 조금 있다가 우리가 그 이유를 다룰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철저하게 합니다. 10절 18절을 보니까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이 땅 구입을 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지만 죄 많은 세상에 살고 있죠. 사람의 마음은 조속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헷 족속들의 마음이 변해도 이걸 뒤집을 수 없도록 모든 사람 앞에서 이 계약을 체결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은혜롭게 합시다라는 말로써 일을 너무 대충대충 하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주먹구구식으로 일을 처리하지 않고 정리하지 않고 일을 추진합니다. 그러면 가까운 사이일수록 나중에 갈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일을 철저하게 하는 게 좋죠. 아브라함이 사라의 유해를 떠나온 고향인 갈대아 우르로 가져가서 안장하지 않고 이 이역만리 타국인 가나안 땅 헤브론에 안장했습니다. 또 막벨라 굴 외에도 사방에 둘린 밭과 나무들, 이런 땅을 다 자신의 소유로 구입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이 아브라함의 이 부동산 구입 과정을 굉장히 길게 다루고 있죠. 이유가 있어요.
가나안 헤브론 땅에서의 이 사라의 장례식과 이 땅 구입은 단순한 장례식 이상의 엄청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었어요. 이 약속의 땅에서 나중에 자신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큰 민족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지금은 자기가 객으로 와서 머물고 있지만 언젠가는 약속의 땅의 주인으로 자기의 후손들이 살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작은 땅을 지금 구입했지만 이것이 훗날 미칠 영적 파장은 컸습니다. 거저 주겠다는 땅을 거절하고 굳이 정당한 가격을 주고 그 땅을 매입함으로써 아브라함은 장차 이 땅의 후손 주인이 될 사람들의 그 주인의식, 그 거룩한 인을 친 거예요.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안은 아주 작은 유럽의 일부분에 불과했지만 2차 대전 당시 연합군이 그곳에 상륙해서 교두보를 마련함으로써 이 노르망디는 유럽 전체를 나치 독일로부터 다시 빼앗아오는 역전의 그 교두보가 되었죠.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산 가나안 땅, 사라의 무덤이 된 이 헤브론이 바로 장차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누리게 될 가나안 땅의 영적 교두보였던 거예요. 땅이라고 다 땅이 아니에요. 영적인 핵심이 되는 데가 있어요. 사람의 몸에도 급소가 있지 않습니까? 피가 통하고 흐르는 심장은 작은 부분이지만 온몸에 피를 공급하는 영적인 핵심과도 같은 곳인데 그런 땅이었어요, 여기가. 이 헤브론은 나중에 두고두고 이 유다 민족이 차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아브라함은 고향 갈대우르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약속의 땅에 사래를 묻고 훗날 아브라함 자신도 여기 묻히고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여기 묻히고 야곱도 여기 묻히고 애굽으로 가서 출세한 요셉의 뼈도 가져와서 여기 묻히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의 무덤을 가나안 땅 헤브론에 만들고 그것을 구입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실 축복의 미래를 준비한 것입니다. 비록 나그네처럼 지금은 힘들고 외롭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선포하고 자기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 꿈을 위해서 작은 씨앗을 심은 것입니다. 편한 삶이 아니라 비전의 삶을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살겠다. 아마 아브라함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비록 작고 보잘것없는 이 헤브론으로 시작하지만 언젠가는 약속의 말씀대로 내 후손들이 이 땅의 주인이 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거야. 외롭고 힘들지만 그래서 나는 지금 이 눈물로 소망의 씨를 심을 거야. 그거죠. 그래서 그 부르는 비싼 값을 군소리 없이 치르고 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이지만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공짜로 살면 안 되죠.
축복은 공짜로 주시지만 그 축복을 받을 그릇을 내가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의 땅이 아닌 내 땀을 흘려서 내가 값을 치르는 땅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이제 헷 족속으로부터 그 땅을 대가를 치르고 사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그냥 게으르게 앉아서 받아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여서 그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기 위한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땀을 흘리면, 하늘의 밀알을 심으면, 그리고 거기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훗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울창한 숲이 우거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실 비전의 길을 닦기 위해서 그 땅을 첫 삽으로 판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의 엄청난 시작을 거기서 찍었습니다. 지금은 작고 보잘것없어도 여러분의 막벨라 굴을 사십시오. 믿음의 사람이 붙잡고 거기에 씨를 뿌리면 하나님의 손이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 당대만 보지 말고 우리와 자손 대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닦아놓으실 그 길을 꿈꾸는 거예요. 새로운 교회는 저와 여러분의 막벨라 굴 같은 곳입니다. 좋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 정말 쉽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12살 생일을 넘었지만 얼마나 많은 우리 목회자와 성도들의 기도와 섬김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좋은 교회를 세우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가장 위대한 투자이고 이 나라를 살리는 가장 위대한 투자입니다. 한국 교회의 뜨거운 기도 없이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교제하면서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는 곳, 그렇게 영적으로 살아난 아이들이 한국을 세계적인 나라로 만들고 세계 복음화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 위대한 꿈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자기의 땅이 없이 방황했던 유목민이었지만 그 막벨라 굴을 샀던 아브라함처럼 오늘 눈물의 씨앗을 심어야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의 이 약속의 땅에 대한 소망 뒤에는 훨씬 더 큰 하늘나라를 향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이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되는 천국 소망이 있었어요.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은 이 외롭고 힘든 가나안 땅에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고 힘차게 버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 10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세상 일이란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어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언제든지 이사가고 이민 갈 수 있고요. 우리가 쌓은 터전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가게 사업은 언제든지 번성할 수 있고 또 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는 이 땅의 터전이 불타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경제가 힘들고 실패와 아픔이 더 우리를 압박할수록 우리는 천국 소망으로 강하게 일어서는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을 보십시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최근에 이동원 목사님이 저한테 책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사랑하는 아들 범이를 하늘나라로 보낸 뒤에 그 큰 슬픔을 추스리는 그 아비의 마음을 담은 그 책이었어요. 이동원 목사님의 아들 둘이 있는데 그 둘째 아들 범은 한동대 로스쿨을 나와서 정말 공부를 또 잘하고 성격도 활달하고 변호사로서 또 교회 일꾼으로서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는데 몇 년 전에 대장암이 발발해서 그만 42살 젊은 나이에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어요. 너무나 사랑했던 아들을 보내고 나서 가슴이 너무 슬펐어요. 그래가지고 작년에 한국관광공사가 만든 그 홍보 영상 중에 이날치에 범 내려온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걸 들으면서도 슬프셨대요. 범이야, 하늘나라에서 한 번만 내려와서 부모 얼굴을 좀 보고 갈 수 없느냐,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그 슬픔을 추스르면서 그 목사님 부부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보내주신 책 제목이 See You in Heaven이에요. 하늘나라에서 다시 본다는 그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지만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양화진에 있는 초창기 선교사들의 묘지를 가볼 때마다 저는 참 큰 감동을 받습니다. 선교사들이 묘벽에 몇 년도에 태어나서 몇 년도에 돌아가셨다는 얘기가 쭉 나오는데 전부 다 한국의 20대 청년 때 왔어요. 우리 교회 청년들을 보면서 가슴이 찡합니다. 20대 후반에 결혼해서 의사들이 될 수 있고 변호사가 될 수 있고 그런 파란 눈의 청년들이 결혼해서 왔는데 와서 또 한국 토질병으로 일찍들 돌아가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아이들이 그 당시는 예방주사가 잘 안 되니까 선교사님 아이들이 애기 무덤들이 또 그렇게 많아요. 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초창기 토착병으로 인해 아이들이 많이 죽고 자기들도 일찍 죽고 했는데 이역만리 조선 땅에 꼭 묻어달라는 그 유지를 남겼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비전이 이 땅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그 눈물의 씨앗을 심었기 때문에 백몇십 년이 지나 우리나라는 인구의 30%가 넘는 크리스천들이 생기고 곳곳에 교회가 있는 그런 부흥 한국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죽음은 분명 슬픈 일이었지만 그 사래를 묻으면서 아브라함은 부활의 소망을 가졌고 하나님의 비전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죽음이 그랬죠. 쓸쓸한 죽음이었지만 예수님은 갈보리에서 전 세계로 흘러나가는 복음의 물결을 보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동안에 아브라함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슬픔, 하던 일이 안 되는 슬픔들을 계속 겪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마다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의 기회로 바꾸어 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막벨라 굴을 사야 돼요. 어떻게 합니까? 이 땅의 것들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재물과 재능을 지금부터 좀 쓰는 거예요. 시간을 내서 성경 일독도 하시고 CS 훈련도 받으시고 교회에 봉사도 하시는 거예요. 헌금도 힘껏 드리고 선교사님들도 지원하고 주변에 병들고 가난한 이웃들도 개인적으로 섬기고 또 자녀들에게 영성 교육을 시키고 열방을 향한 복음화를 향한 기도를 쌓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바쁜 일상에서 상당한 희생을 요구하는 것일 텐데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즐기고 괜찮던 것들을 많이 정리해야 될 거예요. 삶을 심플하게 하는 것이지만 그게 우리의 막벨라 굴을 사는 일입니다. 사업이 어렵고 몸이 아프고 여러 가지 근심과 어려움이 많지만 그것을 초월해서 아브라함처럼 우리 오늘 눈물로 한 알의 씨앗을 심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그렇게 영적으로 이 막벨라 굴을 사는 헌신을 하면 우리 믿음의 자손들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아내를 약속의 땅에 묻으면서 값비싼 대가를 지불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지만 슬프고 힘든 일을 겪지만 그때마다 그것을 절망의 기회가 아닌 소망의 기회로 삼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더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로운 교회가 우리의 막벨라 굴입니다. 얼마나 많은 눈물과 땀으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이 새로운 교회를 좋은 교회로 만드는데 우리가 헌신해서 정말 한국을 새롭게 하는 민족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를 감당하는 그런 놀라운 추수를 위해 준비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